p5 짧은 코딩입니다. 자, 코드를 실행하고 마우스를 움직이면 빨간색 원이 따라옵니다. 자, 이때 마우스를 드래그 한번 해보겠습니다. 드래그 하면은 빨간색 원 대신에 그린 색상의 사각형으로 바뀝니다. 자, 마우스를 떼면 다시 원상 복구됩니다. 자, 코드 분석 해보겠습니다. 자, draw에서 보시면 if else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체크 변수는 false로 초기화됩니다. 자, 그러면 실행 초기에는 else 문이 실행된다는 의미가 되겠죠. 사각형이 나타나야 되는데 실행 초기에 보시면 빨간색 원이 나타납니다. 이유는 보시면 이벤트 함수가 두 개가 정의가 되어 있는데 마우스를 움직일 때 mouse moved라는 이벤트 함수가 자동 호출됩니다. 자, 이때 체크 값은 true로 저장이 됩니다. 자, 그러면 draw는 무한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무한 반복 중에 마우스를 움직이면 이때 체크 값은 초기값 false에서 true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빨간색 원이 예, 그 따라오게 되겠죠. 즉 어, 현재 마우스를 움직이는 동안은 mouse moved 이벤트 함수가 실행되면서 빨간색 원이 따라오게 됩니다. 자, 이때 드래그를 하게 되면 mouse dragged 이벤트 함수가 자동 호출될 겁니다. 자, 그리고 체크 값은 false로 바뀝니다. 자, 그럼 draw 내에서는 else 문이 실행된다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러면 사각형이 따라오게 될 겁니다. 드래그 하면 사각형이 따라옵니다. 자, 코드를 한번 바꾸어 보겠습니다. 자, if 문을 자, 이렇게 한번 mouse is pressed 시스템 변수를 사용하는 코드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함수를 모두 삭제를 합니다. 체크 함수도 지우겠습니다. 체크 변수도 필요 없으니까 지우겠습니다. 자, draw에서 자, 예를 들어서 마우스를 누르면 if문이 참이 되겠죠. 그러면 마우스를 누르는 동안은 지속적으로 사각형이 따라옵니다. 자, 마우스를 누르지 않는다면 else가 실행되겠죠. 원이 빨간색 원이 따라오게 됩니다. 자, 실행하고 마우스를 움직이면 빨간색 원. 자, 누르면 누르는 동안은 지속적으로 if문이 참이, 참이 되기 때문에 사각형이 따라오게 됩니다.